짧아요.
아셈 마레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laughs>
마레이 스크린 던집니다. 양홍석 석점 성공!
오, 좋습니다.
오세근 외곽으로 step back 최원영 three point 워니 스크린 김선형 파고듭니다.
어, 하나 터졌어요. 아, 뚫었어요.
레이업 들어갑니다.
예.
어, 유기상, 정희재, 아셈 마레이, 정인덕, 양준석 선수가 출전합니다. 김선형, 허일영, 자밀 워니, 오세근, 오재현입니다. 아셈 마레이와 자밀 워니의 맞대결로도 관심을 모으고 있는 오늘 두 팀의 시즌 첫 번째 맞대결입니다.
예.
오세근 외곽, 자밀 워니 첫 번째 슈팅 들어갑니다.
아, 들어왔어요. 예.
창원 엘지의 첫 번째 공격 돌아 나오면서 block shot입니다.
어, 블락이에요. 예.
김희재 석점 실패, 리바운드 툼, 리바운드 마레이, 골밑 득점 성공.
어, 리바운드 잡았어요. 아, 좋았어요. 예.
뒤로 건네주고 오재현 다시 워니에게 top에서 석점.
아, 예.
이번에도 빠르게 넘어갑니다.
<laughs>
공격 숫자는 세 명. 정인덕 건네주고 골밑 마무리.
아, 굿패스입니다.
Shot clock 오 초 남았습니다. 파고듭니다. 양준석. 오!
아, 좋아.
양준석 길게 나왔습니다. 양준석 바운드 패스 골밑 득점 성공.
아, 잘 내줬어요. 아, 네.
오세근 반대편 넘깁니다. 이번엔 왼쪽 코너 석점입니다.
아, 좋습니다. 예.
계속되는 엘지의 공격입니다. 수비수를 따돌립니다.
아, 좋아요, 오늘도.
레이업 득점 성공.
야.
김선형 수비를 제칩니다. 유로 스텝 이후에 레이업 득점.
아, 좋아.
워니 페인트 진입. 자밀 워니
아, 좋, 좀 빨리, 많이 좀 잡혀 있어요, 초반에.
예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육 스크린 도움 받고 움직입니다. 바운드 패스 이후에 허일영 득점 성공입니다.
아, 좋았어요.
수비를 띄워놓고 오른쪽으로 저스틴 구탕 three point 허일영.
아, 좋습니다.
예. 자, 두 점 차입니다. 경기는 이 쿼터로 이어지겠습니다. 뒤로 커닝햄 먼거리 두 점 정확합니다.
아, 좋았어요.
자, 쏘지 못해요.
예, 하이로스. 아우, 예.
최원영 올라갑니다.
굿패스요.
득점 성공.
어, 잘 움,
바운드 패스 자밀 워니 안쪽으로 투입 레이업 득점 성공.
아, 예.
파고듭니다. 바운드 패스 이후에 허일영 뱅크 shot 득점.
아, 좋았어요.
자, top에서 이재도 건네받고 양홍석 쏩니다. 석점 성공.
아, 예.
연결됐어요. 아셈 마레이가 왼쪽으로 이관희 레이업 득점 성공.
아, 좋았어요. 예.
자, 패스가 안 가고 있습니다. 자밀 워니 뚫어냈어요.
아, 예, 빠졌어요, 지금은.
골밑 득점까지도 빠르게 달립니다. 이재도 그대로 던집니다.
어, 좋았습니다.
득점 성공. 오재현 안쪽으로 높게 띄웁니다. 자밀 워니 block shot입니다.
어, 블락이. 백코트 좋았어요.
넘어왔습니다. 이재도 빠져나갑니다. 레이업 득점 and one.
어, 예.
안쪽에 밀려 있어요. 자밀 워니 돌진합니다. 오른손으로 슛 들어갑니다.
아, 하나 나왔죠. 예.
어, 프로그램 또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이제 삼 쿼터로 이어지겠습니다. 동료들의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석점 성공!
아, 좋았어요. 짧아요.
아셈 마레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 굿패스입니다.
양홍석 레이업 득점 성공!
예.
스핀 무브 이후에 골밑 올라갑니다. 놓쳤어요. 다시 한번 득점 성공!
아, 좋았어요.
오재현 파고듭니다. 레이업 파울입니다.
아, 네. 파울이에요. 예.
이관희 파울.
지금은 다행이죠.
마레이 스크린 던집니다. 양홍석 석점 성공!
오, 좋습니다.
오세근 외곽으로 스텝 백 최원영 쓰리 포인트!
어, 하나 터졌어요.
수비를 끌어당기고 안쪽으로 투입합니다. 오세근 block shot입니다.
아, 예.
외곽으로 유기상 돌파 시도 골밑 아셈 마레이
아, 패스 잘해줬어요, 유 선수. 지금 이제,
워니 스크린 김선형 파고듭니다.
아, 뚫었어요.
레이업 들어갑니다.
예.
마레이 놓쳤습니다.
아, 예.
놓쳤습니다. 다시 잡았어요. 마레이 골밑 다시 파울입니다.
예.
다시 스틸이 나왔습니다. 이재도가 앞쪽 빠르게 저스틴 구탕 득점입니다.
아, 좋았어요.
그리고 저스틴 구탕 구탕 올라갑니다. 득점 성공입니다.
아, 아, 예. 또 속공이에요.
달립니다. 저스틴 구탕 구탕 자 넘어지면서 바깥쪽으로 아 수비자 반점의 최부경 block shot 이관희.
어, 블락이에요. 예. 그렇죠, 에스케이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사 쿼터 경기 시작합니다. 창원 엘지 공격 수비를 뚫고 들어갑니다. 뱅크 shot 득점 성공.
아, 저.
두 팀 모두 턴오버를 주고받습니다. 왼쪽 코너 석점 성공.
에요! 터지네요.
이관희 reverse 레이업.
아,
자 다시 오재현인데요. 이번엔 들어갑니다.
아, 네. 하나 터졌.
밖으로 나왔습니다. 자밀 워니 쪽으로 자밀 워니 floater 득점입니다.
아, 좋았어요, 지금.
떴어요. 자 슛은 던지지 못했습니다. 자밀 워니 오!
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재도 돌파 시도 block shot입니다.
어, 블락이에요.
찝니다. 석점 실패. 공격 리바운드 자밀 워니 득점.
아, 좋았어요. 예.
정인덕 쏩니다.
없어요. 예.
다시 공격 리바운드 아셈 마레이가 이재도 바운드 패스 뒤로 윤원상 오른손 레이업 득점 성공.
아,
툭 치면서 허일영 쪽으로 라인 밟고 던집니다. 두 점 성공.
아, 하나 들어갔어요. 예.
이재도 앞쪽으로 빠르게 굴립니다. 구탕 아셈 마레이 Outnumber outnumber 이재도 띄우고 alley-oop 플레이 승리를 직감하고 있습니다.
어, 오, 예. 저,
임동섭 오!
오.
경기 끝납니다. 최종 스코어는 육십구 대 오십.